자, 안녕하세요. 정암사주입니다. 자, 오늘은 유통이 중요한 것이다, 이런 말씀 올리겠습니다. 유통. 자, 우리가 자연의 물상을 한번 보세요. 물은 정체되어 있지 않고 수증기가 되어서 증발하고 구름이 되어서 바람을 타고 이동해서 또 비가 되어 내립니다. 그죠? 자, 이런 현상들은 물이 한 곳에 정체되어 있지 않고 다양한 어떤 그 유통을 통해 가지고 물이 필요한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자, 불교에서요, 어, 참선 수행하시는 분들이 이제 안거라는 걸 들어갑니다. 여름철에도 들어가고 겨울철에도 들어가고 하안거, 동안거라고 하는데요. 뭐 잘 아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한 소식 했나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죠? 자, 견성 성불한 스님이 나오셨나 이런 말입니다. 그 안거 기간 동안에. 자, 그래서 만약에 이제 견성 성불하신 스님이 계시다면은 그분들은 이제 견성을 했으니까 인간의 몸으로 와서 모든 걸 다 달성을 한 겁니다. 불교적 경지에서 보면은. 그럼 이제 그 다음에 그분들이 하는 게 회향보시라는 걸 합니다. 회향. 자기가 이 깨달은 바를 모든 중생들과 함께 나누고 또 그들에게도 그런 어떤 정신세계가 이루어지도록 하는 그런 걸 회향이라고 합니다. 회향. 그것도 일종의 유통이에요. 그죠? 유통. 그 참선 수행으로 어떤 견성 성불을 하신 스님이 입을 꼭 다물고 혼자만 그 세계를 간직한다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음, 그것도 유통이에요. 자, 우리 사주에서도 유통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죠? 쉽게 말해 통근 이런 말들 많이 쓰지 않습니까? 천간지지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가지고 뿌리가 있어야 된다. 이것도 유통입니다. 유통. 통근이 안 돼 있는 거는 단절이 돼 있는 거죠. 단절. 단절이 된다는 건 힘이 없다라는 겁니다. 통근이 되어 있으면 힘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사주를 볼 때 전체적으로 이렇게 유통이 되고 있는가 이런 걸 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은 재생관이 되는가, 관생인이 되는가, 그죠? 인생 비겁이 되는가, 비겁생 식상이 되는가, 식상 생재가 되는가, 이런 것들을 보는 겁니다. 유통이 되고 있는가. 자, 유통이 된다는 것은 사주에서 어, 우리 옛날에 이런 친구가 있었어요. 돈을 늘 잘 쓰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이건 좀 여담이고 농담인데요. 자, 다른 친구들은 돈이 있다가 없고 없다가 있고 이러는데 이 친구는 항상 돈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 친구를 마르지 않는 샘이라고 불렀습니다. 영원히 샘물이 솟듯이 돈을 가지고 있다, 이런 거죠. 자, 이 유통도 마찬가지입니다. 통근이 되고 사주가 유통이 된다는 것은 그렇게 재생 능력이 뛰어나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쉽게 이야기하면은 유통이 잘 된 사주는 마르지 않는 샘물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유통이 안 되는 사주는 어떤 거냐면은 극을 당하는 사주입니다. 어떤 오행이 극을 당하고 있다. 역학에서 극이라는 거는 죽는 겁니다. 그냥 죽고 그 오행의 역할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유통을 아주 중시합니다. 유통이 되고 있는가 되고 있지 않은가 이런 걸 아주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좀 시점을 달리해서 말씀드리면요. 자, 이 보시를 모르는 부자. 자, 이분들은 생명이 단축됩니다. 이 역학의 원리예요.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자, 돈을 준다는 거는 유통을 시키라고 준, 주는 겁니다. 그게. 근데 혼자 꼭 움켜쥐고 혼자 좋은 옷, 좋은 차, 좋은 집, 맛있는 거, 그죠? 혼자의 어떤 욕망에만 충실한 삶을 산다면은 절대 장수 못합니다. 역학적으로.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 사물의 본질이라는 거는 유통이 본질이기 때문에 유통을 방해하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럼 그걸 유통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분의 생명을 뺏어야 됩니다. 그죠? 그래야 유통이 되니까. 그래서 보시하지 않는 부자는 장수를 하기 위해서는 마음을 바꿔야 됩니다. 자, 그런 말씀도 드릴 수 있고요. 자, 적천수의 재기통문호. 이게 이제 누가 부자인가 했을 때 재기통문호가 부자이다, 이런 의미인데요. 자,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재기통문호라는 것은 재성의 기운이 대문을 들락날락 해야 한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죠? 대문을 들락날락 해야 한다. 들어오기만 하고 나가는 게 없으면은 통자를 쓸 수가 없어요.
그냥 그거는 가두는 거고, 거기서 극을 당해가지고 이 재성의 성질이 끝나는 겁니다. 그죠? 들락날락 들락날락, 이거는 뭡니까? 이것도 유통이죠. 유통. 유통이 되어야 진정한 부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어떤 그 사물의 본질이라는 거는 유통에 있다라는 거. 유통. 정체되고 단절되고 이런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럼 유통을 우리가 좀 쉽게 보면은 자꾸 나누라는 거죠. 우리 인간사에서 이렇게 보면은 물론 뭐 명분이 있어야 되겠지만은 자꾸 나누어질 때 그 어떤 사물의 본성에 충실한 게 되는 겁니다. 그게. 자, 제가 이렇게 장황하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결론은 이겁니다. 재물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열심히 버시고 열심히 나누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기업도 마찬가지죠. 기업도. 기업도 벌어들이기만 하고, 그죠? 준비금으로 잔뜩 쌓아놓고, 이런 기업들은 역학적으로 볼 때는 재성이 극을 당해 있는 상황입니다. 극을 당해가지고 재물이 죽어 있는 상태죠. 발전 못합니다. 절대. 들어왔으면 또 내보내야 돼요. 그죠? 어떤 형태로든지 투자를 통해 나가든지, 그게 또 뭐 어떤 신사업을 통해 나가든지 일자리를 만들든지, 그죠? 이런 식으로 자꾸 유통이 돼야 됩니다. 유통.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재물이 얼마나 허망한 건가, 이런 걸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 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모 부부가 있었어요. 두 분 다 아주 그 대학 교육을 받고 참 잘 살았습니다. 그죠? 근데 이 두 분이 슬하에 자식이 없었어요. 소위 그 불임이 돼가지고 병원도 여러 군데 다니고 했는데 결국 자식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재물에는 또 이렇게 혜택이 있어가지고 뭐 서울에 이렇게 좀 외곽 지역에 조그만한 빌딩 하나 가지고 있었어요. 그죠? 임대료가 잘 나오는 한 칠 층짜리 빌딩 이런 걸 가지고 아주 유복하게 남 부러울 거 없이 살았습니다. 그렇게 사셨는데 사십 대 후반쯤에 되어가지고 남편분이 자꾸 몸이 아파요. 그죠? 여기저기가. 그래서 뭐 이렇게 병원 다니다가 결국은 좀 안 좋게 돌아가셨습니다. 남편분이.
자, 그렇게 이제 남편분이 돌아가시고 자식도 없고 또 재산은 어느 정도 있고 하니까 이 여자분이 사십 대 혼자 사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재혼을 하셨는데 이번에 어떤 남자분하고 재혼을 했는가 하면은 좀 몸이 이렇게 아픈 남자한테 좀 이렇게 어떤 그 안타까움이 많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제가 볼 때 완전히 그냥 좀 쉽게 말해 소도둑놈처럼 생긴 그런 남자분하고 재혼을 하셨어요. 실화입니다. 근데 그래가지고 또 아주 행복하게 사시다가 한 십 년 사시다가 이 여자분이 또 시름시름 앓더니 돌아가십니다. 뭐 원인은 모르겠습니다. 돌아가시고 결국 그 재산이 그 두 번째 남자분한테 완전히 다 넘어갔습니다. 다 넘어가고 그 두 번째 남자분이 자기보다 한 이십 년 나이가 어린 여자하고 결혼을 해서 살고 있어요. 이 재물이라는 게 얼마나 허망한 겁니까, 여러분들. 단적으로 한번 느껴보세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시고 집착하지 마시고, 그죠? 내가 베풀, 열심히 베풀 때 내 수명도 연장되는 거고, 예. 재물의 어떤 권위도 서는 겁니다. 재물이라는 건 이렇게 베풀어져 가지고 재성의 권위가 나타날 때 재물은 빛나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물의 본질을 정확하게 우리가 꿰뚫어 보고 있을 때, 그죠? 있을 때 열심히 향유하고 그것을 없으면은 할 수 없지만은 그런 겁니다. 이게 집착을 버리고, 그죠? 영원한 것도 없고, 예, 그런 겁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뜬금없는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